달님 안녕. 글 그림 하야시 아키코, 옮김 이영준, 출판사 한림출판사. 밤이 되었네. 봐요, 하늘이 깜깜해졌어요. 어? 지붕 위가 환해지네. 이야, 달님이 떴어요. 달님, 안녕. 구름 아저씨, 안 돼요. 나오면 안 돼요. 달님이 우니까요. 구름 아저씨, 비켜주세요. 달님 얼굴이 안 보여요. 미안, 미안. 달님과 잠깐 이야기했지. 그럼 안녕. 또 만나요. 아, 나왔네. 달님이 웃고 있네. 달님, 안녕. 안녕하세요. 끝.